든든한 매니저 노주연 과장님, 과장님 박태성, 성북구 어린이집 슈퍼스타 베이시스트 안성준 이든, 한때 청주 여고생 맘을 울린 기타리스트 윤지석 김찰리, Come on! 리듬 노래 춤 뭐든지 다하는 만능 엔터테이너 서영미 구옥분, 모짜르트 베토벤 저리 가라 키보드의 최다연 박가은, 마지막으로 밴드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. 우리 팀 메인 보컬 장보고 박시환. 저희 공연은 팔월 십일일까지 여기 SH아트홀에서 계속되니까요. 공연이 재밌으셨다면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하나, 둘, 셋! 좋아 완벽해 우리는 여섯 시 퇴근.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. 좋아 완벽해 우리는 여섯 시 퇴근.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. 오늘도 저희와 함께 공연을 완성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며 저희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지금까지 평범한 직장인 밴드 여섯 시 퇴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